1월 22일 날이죠. 치러진 사회복지사 1급 사회복지 실천론 세 번째 영역입니다. 그렇죠? 문제 한번 열심히 풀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3번 봅니다. 자선조직협회 우회 방문자의 활동에 해당하는 사회복지 실천의 이념을 모두 고른 것은, 사회복지 실천의 전반적인 역사를 묻는 문제가 지금 연거푸서 계속 나오고 있죠. 인도주의하고 사회진화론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열심히 공부를 했었어요. 사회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자선조직협회보다 이거는 인보관 운동가들이 추구했던 이념 또는 그들의 실천의 목적이었었죠. 그럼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게 이타주의인데, 이타주의가 참 오랜만에 한번 등장을 했습니다. 이타주의라고 하는 것이 참 오랜만에 등장했는데, 이타주의라고 하는 것이 뭐였냐면 사회복지 실천의 기본 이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사회복지사는 이타주의, 즉 나를 희생해서라도 다른 사람의 이익 또는 다른 사람의 어떤 복지를 증진시켜야 된다. 그게 이타주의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우린 인도주의하고 사회진화론을 알고 있었는데, 자, 기역하고 리을이 응답 범주 안에 지금 없죠. 그럼 여기에 사회복지 실천의 기본적인 이념으로서 이타주의를 하나 더 집어놓자. 그게 기역, 니은, 리을을 봤더니 답이 있는 거예요. 자, 이 출제위원이 응답 범주를 구성을 할 때 기역하고 리을만 놓으면 분명히 이 기출 문제에 대해서 반론 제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의 제기가 있을 것 같으니까 아예 응답 범주를 이렇게 구성을 해놓은 겁니다. 이타주의, 사회복지 실천의 기본 이념이다. 자선조직협회 우회 방문 단원들 실천가들이었었고, 이들이 사회복지사들의 기원이라는 얘기 우리가 공부했었었죠. 그래서 뭐다? 4번으로 보는 것이 맞다.